블링블링만의 독특한 컨셉! 뛰어난 실력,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훌륭합니다.
깜빡합시다.
좋아요.
훌륭했나요, 방금?
감사합니다.
네, 답해주세요.
저희 퍼포먼스 굉장히 훌륭하죠.
저희가 열심히 진짜 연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저희도 많이 노력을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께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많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퍼포먼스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데뷔 2회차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훌륭한 실력과 비주얼.
비주얼.
아, 너무 아파요.
잠시만요.
아, 이거 훌륭한 비주얼 한번.
자랑 타임 가죠.
저는 to the left to the right잖아요. 저는 왼쪽에서 봐도 예쁘고,
아, 눈부셔.
저는 오른쪽에서 봐도 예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주 훌륭한 비주얼.
너무 훌륭하다. 부끄럽네요. 또 어떻게 하죠? 저희 멤버들 다 진짜 훌륭한 실력과 훌륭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블링블링이들입니다. 예.
블링이들.
다음 유빈이 뽑아볼까요?
아, 좋아요. 저는 하늘색 친구를.
유빈이가 좋아하는?
네. 아, 블링블링이야말로 진정한 무대 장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꼭 실제로 만나보고 싶었어요.
만났네요.
만났네요.
드디어 만났네요. 와! 만났다. 저희도 항상 진짜 너무 만나보고 싶었어요. 만나보고 싶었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유빈이가 긴장하면 <laughs> 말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귀여워서 이렇게 말문이 이렇게 막혀가지고. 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사랑합니다. 아, 네. 말이 안 돼.
따단 따라단 따단 따라단.
좋아요.
그러면 이 하트 있는 거. 귀엽고 사랑스럽고 최고의 효녀 아이들이기 때문이에요.
귀엽고 사랑스러운 포즈. <laughs> 갑시다.
한번 보여줘야 되거든요.
보여줘야죠.
마냥이 출동!
마냥이 출동!
출동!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아, 좋아요.
하나, 둘, 셋!
너무 귀엽죠, 여러분?
아, 귀엽다!
와!
아, 원래 마린이가 진짜 이런 거 잘 못했는데 요즘에 애교가 많아졌어요. 멤버들이 다 전체적으로 멤버가 많아졌다고요? <laughs> 애교가 많아졌는데 네, 진짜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안 돼요.
오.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네요.
이게 바로 콘트라스트라는 거.
이렇게 너무 좋다고.
지은 씨는 조금 더 특별하게 걸어와 볼까요?
네.
정말 특별하네요.
저 긴 거.
긴 거. 네.
되게 다들 길게 써주셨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블링블링을 처음 알게 된 것은 데뷔 후 조금 지난 후였는데 우연히 내 생애 첫 영상통화를 함께 하게 되었네요. 누구시죠?
누구야, 누구야?
누구시죠? 궁금하다.
첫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반갑게 맞아주시는 모습과 열심히 하는 모습 그리고 팬을 대하는 정성에 큰 감동을 받고 그 뒤로 멤버들이 가장 밝게 빛나는 순간이 올 때까지 항상 지켜보면서 응원하기로 다짐하였습니다. 더 있어요. 그리고 그 결과물도 같이 첨부하였습니다. 할 말 반도 못 채웠는데 글 제한수 유유.
귀여우시다.
슬프다. 근데 내 생애 첫 영상통화를 저희와 함께 했대요.
와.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아, 감사합니다.
최고.
저희 항상 지켜보면서 응원하기로 다짐하였으니까 그 다짐 잊으시면 안 돼요.
맞아요. 저희가 그 다짐 잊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다음 나린이.
네. 두 개씩 뽑아볼까요?
좋아요.
네.
그럼 마지막 남은 핑크.
좋다.
좋아, 핑크 공주 나린 씨.
예.
핑크 다 가져도 돼요.
아, 핑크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그래요?
그래요? 이따가 갖고 가요.
좋아요. 멤버들이 다 다른 고유의 매력을 가지고 있죠. 너무 고유의 다 매력을 가지고 있는 멤버들이라 멤버들 간의 케미가 앞으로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되고 V앱이나 블링로딩, 비하인드 같은 다양한 컨텐츠를 볼 수 있어서 보면 볼수록 좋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와.
누구세요? <laughs> 블링로딩. 저희가 진짜 컨텐츠 많이 앞으로 더 올려드리고 싶고 저희끼리 정말 멤버들끼리 케미도 너무 좋은 그룹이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블링블링만의 새로운 색으로 노래를 해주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It's bling style.
아, 네, 블링블링 스타일 좋습니다.
블링 스타일. 그쵸.
네. 해요, 저?
네.
딴딴
딴딴 딴딴.
아, 이건 유빈이가 얘기했어요.
저는
네.
주연 언니 진지한 편.
주연 언니 선택을.
저는 밥을 고를 때도 진지하잖아요.
맞아요. 요새 주연 언니가 밥을 고를 때 그렇게 진지하다고.
뭐 먹지?
뭐 먹을까?
읽어볼게요. 네. 일단 블링블링은 너무 파워풀하고 빛나는 그룹인 것 같아요. 멤버 한 명 한 명 각자의 매력이 있고 특히 V앱에서는 언제나 노력하는 모습과 귀엽고 사랑스러운 행동들이 인상적이어서 찐팬이 되었어요. 지금도 늘 응원하고 있고 앞으로도 쭉 블링블링을 응원할 거예요. 와우!
아니,
진짜 V앱도 챙겨보시면은 진짜.
아니 아까 나린이도 그렇고 주연 언니도 그렇고 각자의 매력이 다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네.
빠르게 각자의 매력을 호로록 훑고 지나갈까요? 팬분들이 저희 각자의 매력을 보고 빠지셨다고 했는데 저희가 그냥 지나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와!
네, 각자의 매력을 빠르게 보여드려요.
아, 저희부터예요?
아, 그럼요.
아, 저기부터 하면 안 돼요?
지금부터?
아, 저부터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아!
자,
하나, 둘, 셋!
마린이!
매력들이 아주 그냥.
하나, 둘, 셋!
유빈이! 하나, 둘, 셋!
아! 높아.
주연 언니!
하나, 둘, 셋!
저 좀 이따 하면 안 돼요?
아유, 아, 주인공은 마지막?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린이부터.
아이고,
하나, 둘, 셋!
아, 역시 3종 세트.
자.
하나, 둘, 셋!
멤버들도 제 이런 애교 처음 봤을 텐데.
아, 너무 좋죠.
맞아요.
매번 보고 싶어요.
좋아요.
언니 귀여웠어요.
고마워요. <laughs> 다음 글 읽어볼게요.
네.
블링블링 브이라이브를 보면서 소통을 많이 해서 한 번도 못 봤지만 많이 친해진 느낌이에요. 대면 팬미팅이라 너무 신나고 블링블링의 성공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달려볼게요.
좋아요.
저희도 브이라이브를 좀 이렇게 한 명씩 좀 많이 했었잖아요.
네.
팬분들이 직접은 오늘 처음 뵙는 건데 좀 친숙한 느낌이 저희도 있어요. 네. 내적 친밀감.
내적
네, 저희도 다 댓글이랑 이런 거 보고 있거든요.
맞아요.
진짜로 뭐 팬카페 편지랑 그 댓글이랑 이런 거 다 보고 있는데 정말 힘이 많이 되고 저희끼리도 아 진짜 이런 글 예쁘지 않아? 막 이러면서 보거든요. 저희도 네, 블링블링 팬이어서 그래요. 네. 너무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제 차례인가요?
네.
이거 꼭 유빈이가 뽑아야 돼.
아, 이거요?
소라색, 소라색.
네.
아, 좋아요. 그럼 소라색은 다 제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스색.
<laughs>
좋아요.
한번 읽어볼까요?
볼까요?
제 친구랑 고등학교 동창인 멤버가 있어서 프로듀스 48 때부터 응원해왔습니다.
오.
<laughs> 그러던 중 친구가 컴백 소식을 전해줬고 저번 활동 영상 정주행하다가 멤버들한테 감겨서 입덕했어요.
아,
노래도 좋고 영상으로만 보다가 꼭 한번 만나고 싶어서 신청해요. 블링블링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다들 진짜 프로듀스 48 때부터 <laughs> 사실 제가 부끄러워하던 시절이거든요.
귀엽지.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한테 어떻게 이렇게 정주행하다가 빠지셨는지.
아,
대단한데요? <laughs>
유빈 오늘 왜 이렇게 쑥스러워요?
아니요.
유비 오늘
안 쑥스러워요. <laughs> 네, 다음 읽어볼게요. 네, 블링블링 멤버들 주연, 아야미, 지연, 마린, 나린, 유빈 모두 개성있고 매력적이에요. 스웩 넘치는 활동곡과 <laughs> 눈을 즐겁게 하는 멋진 퍼포먼스까지 블링블링 매력에 빠졌어요. 겨울에 음악 중심 포토월을 한다고 하길래 사진 찍으러 갔었는데 그 이후로 멤버들을 실제로 볼 기회가 없어서 영상통화 이벤트로 멤버들 얼굴 봤어요.
아, 어,
앨범 받아보니 코멘트도 너무 감동스럽게 써줘서 블링블링에게 마음을 뺏겨버렸습니다.
아,
컴백 활동도 기대할게요.
감사해요.
다들 멘트 장인이세요?
아마
<laughs> 네. 네?
예?
네. <laughs>
차라뷰?
사람이다.
차라뷰.
사람이.
사람이.
저건가요?
네, 맞아요.
네, 마린이가 뽑아볼까요?
에이, 그러면 이거랑
신기하다, 근데.
이거 가져가도 되나?
읽어볼게요.
네.
무대를 너무 잘해요. 실력 짱!
오. 실력자 오마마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은데요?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시작.
엄마마, 엄마마, 엄마마.
와!
와.
여러분 이거 다들 해보셨어요?
해보셨죠?
아, 맞다. 이거 다들 해보셨어요?
해보셨어요?
해보셨어요? 이거 되시는 분?
이거 지금 여러분 해보세요, 한번.
되세요?
되시는 분 계세요?
오, 잘하시는데?
잘하시는데요?
오.
너무 잘하잖아.
잘하시는데? 연습 배우셨나요?
오. 여러분 이거 안 되면 연습하셔야 돼요.
아, 네.
연습하세요.
이게 진짜 어려웠어요, 처음에 저희도.
맞아요.
저희도 못했잖아요.
지금 엄청 잘하죠?
무대에서 몇 번 실수도 하고.
다음, 다들 이쁘고 음악방송 무대 영상을 보니 신인임에도 실력들도 좋아 보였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응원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쁘대요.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하고 더 블링블링하게 네, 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자, 얌얌님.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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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냠냠. 왜요, 왜요?
보이세요? 이거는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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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네.
우연히 지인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멤버 한 분의 어머니가 동네 이웃이셔서 알게 되었고 그 뒤로 브이라이브를 재밌게 보다 보니 멤버를 한 명 한 명 조금씩 다 알게 되었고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 멤버들의 그
동네 이웃
주민이세요? 오.
브이라이브를 재밌게 보셨어요.
브이라이브 더 재밌게 해야겠다.
꾸준히 해야겠는걸?
더 재밌게 해야겠다.
그냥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할게요, 여러분.
야미야 그림 그려주세요.
좋아요. 다음 여섯 멤버들이 너무 예쁘고 춤추는 모습들도 너무 멋있고 V앱 시청과 영상통화 이벤트를 통해 멤버들과 친근감도 많이 생겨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 미니 팬미팅 취소되어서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미니 팬미팅이 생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맞아요. 저번에 미니 팬미팅 취소됐을 때 저희도 너무 아쉬웠었는데 이렇게
네, 그래도 이렇게 팬분들 오늘 뵀으니까 전 매우 기뻐요. 네, 다시 만나게 되어서 기쁩니다.
만족합니다.
저희도 영통 팬사 처음 할 때 기억해요?
네.
진짜 저희도 이렇게 앞에 세워두고 어떡해 어떡해 하면서 저희도 기다렸었거든요.
미안해요. 아직 안 끝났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멤버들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여섯 멤버들이 멋있게 춤추는 모습을 직접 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따 한 번 더 쳐드려야겠네요. 그쵸?
한 번 더.
한 번 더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이쁘게 봐주세요.
오케이.
지은 씨.
마지막 지은이.
네, 갑시다. 갑시다.
어떻게 뽑아드릴까요?
이번엔 살짝 도도하게 와주세요.
도도하게. 오케이.
아, 도도지.
도도하게 돌려버리셨네요.
오, 어머, 어머, yes, oh, yeah, oh, no, no, no. 아, 단독 공개.
단독 공개.
최애에게도 공개한 적 없는 블링블링을 좋아하는 이유!
이유! 이유? 뭐죠?
매니저 나인 선생님에게만 살짝 공개합니다. 제 입덕 계기는 데뷔 전 공개된 MBTI 영상 때문이었는데요. 6명의 개성이 다 다르고 자신만의 캐릭터가 뚜렷하다는 점이 눈길을 끌었어요. 아, 맞아요. 저희가 MBTI가 다 다르죠. 네.
진짜 6명 다 달라요.
정말 신기하죠?
신기해.
<laughs> 네, 무대 위에서는 각자 포지션에 충실하고 무대 아래서는 티 없이 맑은 천사 인 블깅이들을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나요?
그래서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요?
솔직히 200자 안에 제 마음을 다 담기엔 부족합니다. 아, 맞아요.
누구세요?
근데 신기하다.
아니, 아까부터 계속
MBTI 영상을 보고 우리의 저걸 다
뭐죠, 방금?
<laughs> 이제 다 다르고 개성이 또렷해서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팬분들이 되게 여기 보니까 개성이 또렷해서 좋아하신다고 많이 적어주셔서 앞으로도 더 또렷해질 예정입니다.
정말.
네.
제가 완전 뚜렷해질 예정입니다.
네.
아니, 너무 뚜렷한데요,
오.
역시 당당한 차리러시.
언니? 와.
네.
다음.
마지막!
네.
마지막!
처음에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유튜브나 컴포 사진 노래 등등 찾아보다가 블링블링이 좋아하게 됐는데 멤버들끼리의 케미와 블라블라 투데이 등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진 에너지로 자극을 얻고 힘을 얻어서 삶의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 삶의 원동력이라. 너무 좋은데? <laughs> 영상을 보고 단순히 즐겁고 감탄하는 것이 아닌 제 삶을 바꾸는 이런 점에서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뭔가 감동적인 것 같아요. 뭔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뭔가 원동력이 된다는 존재.
저희도 연습하고 그럴 때 조금씩 막 힘들 때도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팬분들이 이제 댓글이나 그런 거 보면은 많이 힘을 얻습니다.
맞아요. 댓글 같은 거 좀 힘들거나 막 약간 더 연습하고 지치고 여러분들 보고 싶을 때 이제 브이라이브 켜서 이제 여러분들 글 올라오는 거 보고 이제 힘을 얻고 다시 가가지고 연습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와서 또 힘 얻고.
맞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팬카페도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감사해요.
아까 출석 체크할 때 닉네임들 있었잖아요. 팬카페에서 많이 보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내적 친밀감 때문에 신나게 부를 뻔했잖아.
맞아요.
<laughs> 큰일 날 뻔했어.
맞아요. 누구야? 할 뻔했어요. <laughs> 장난이고요.
이미 긴장 풀렸어요?
네, 좀 시원해졌네요.
<laughs> 왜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
아, 너무 더워요.
네, 우리 유빈 땀 많은데.
아, 네.
네. 오, 예.
네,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와우.
많은 질문들 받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요.
네.
다음에 근데 또 이런 기회가 많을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다음에도 또 많이 뵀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맞아요.
네, 저희 오래 봐요, 여러분.
네, 오래 봐요. 롱런합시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제 본 직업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네?
아,
직업이요?
네.
맞아요.
네.
예.
저희가 지금
네.
저희가 지금 이제 무대를 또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 아까 퍼포먼스 장인이라고.
네, 퍼포먼스 장인이라고 했으니까 저희가 무대 하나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것은 이제 트와이스 선배님의 I Can't Stop Me랑 블랙핑크 선배님의 How You Like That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How You Like That을 네, 네 명이서 커버를 했었는데 이젠 나린이와 야미까지 있는 How You Like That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명이서.
6명이서 많이 찍어가세요.
하나 둘 셋 뿅 할래요? 뿅?
아, 좋아요.
하나, 둘, 셋.
<laughs>